안녕하세요. 손가락 비에이치피 아프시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찍어서 유튜브 올릴게요. 이거 손가락 언제부터 아프셨어요?
한 육 개월.
육 개월 됐어요?
예.
그래서 비에이치피 하는 용, 요령, 요령을
예.
비에이치피가 Brain Education Healing Point에서 이제 스스로 하는, 어, 명상 힐링법.
어.
자세 바르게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해서 스트레스가 모두 원인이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명상이 또 중요해요.
예.
자세가 바르게. 그러니까 숨이 많이 들어오면은 산소가 많이 들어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목소리가 잘 들릴지 모르겠는데, 어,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올려볼게요. 일단은 제일 간, 기본이 뭐냐면 손끝에 이렇게 꼭꼭 눌러주세요.
예.
손가락을 손톱으로, 손톱으로 꼭꼭 해가지고 꼭꼭 해서 이렇게 원리가 뭐냐면은, 어, 막힌 게 뚫리잖아요.
예.
그죠? 막힌 게 뚫리고, 그리고 우리 몸 안에 혈관, 림프관, 프리모관 시스템이라고 서울대 소광섭 교수님이 또 이제 밝혀낸 게 있으신데, 감사하게도 그 안에 줄기세포 원천 물질이 있다 해서 이렇게 하면은 프리모관 시스템, 혈관, 림프관, 프리모관 시스템까지 자, 자극을 해서 줄기세포가 나오게.
예. 예.
그래서 그거를 이제 믿고서 우리가 하는, 활용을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옆에, 끝에는 이렇게 하고, 옆에는 이렇게 손으로, 손톱으로 딱 쥐고 눌러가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이런 식으로 한 곳에 계속 하면 이제 무리가 가서 안 되니까 좀 돌아가면서 옆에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는데, 요걸 아픈데 중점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거 띄고 해볼게요. 띄워보실래요?
예.
그래서 이제 한 오 분 정도만 하고 전후 비교를 하는데, 요걸 할 때 기본이 뭐냐면은 눌러가지고 제일 아픈 데를 찾는 거예요.
예.
근데 아픈 데 숫자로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제일 아픈 게 십이면은 십이다, 구다, 팔이다, 칠이다, 육이다 해서 숫자로 한번 얘기를 해보실래요?
예.
제가 이렇게 눌러볼 테니 여기 얼마?
거기가 팔 정도.
팔 정도.
예.
그래서 요거를 아파도 이렇게 살짝 구부리고 하면, 살짝 구부리고 하면 효과가 더 나요.
어, 예.
그래서 한 삼십 번 정도 이렇게 한 다음에,
예.
그래서 위치를 조금씩 바꿔가면서 이걸 계속 하는 거예요.
예.
여기는 얼마?
거기도 한 팔 정도.
팔 정도.
예.
그래서 위치를 바꾸는 거는 뭐냐면은 골고루 하기 위해서 그 주변에 막힌 거를 점점 점점 주변을 다 풀고 뭉친 막힌 그 원인 핵심 중점 부위까지 풀어지라고 그래서 골고루 좀 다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왼쪽도 하고 오른쪽도 하고 앞에도 하고 근데 하는데, 제일 중, 중요한 건 뭐냐면 아픈 데를 찾아야 되는 거야. 막힌 거 엉뚱한 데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여기는 얼마?
거기가 한 팔 정도.
팔 정도.
예.
그래서 이제 요거를
예. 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예. 예.
좀 이따.
예. 아, 내가 좀 이따, 어, 내가 좀 이따 전화할게. 내가 지금 뭐 하느라고. 어, 아, 어디야? 어, 아, 어, 아, 알았어요. 내가 그, 저기, 내가 카페에서 한, 한 일 분, 한 이, 삼 분만요. 이, 삼 분 있다 전화드릴게요. 예, 예, 알았어요. 예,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요거는 뭐 이제 이거 중요한 게 뭐냐면 내 거로 만드는 게 중요해요.
예, 예,
제가 제가 매일 해드릴 수 없기 때문에 요거를 내 거로 만드셔가지고 요거를 이제 이게 아, 방법을 잘 내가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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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여기는 얼마?
거기가, 거기는 한 칠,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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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팔 정도.
칠, 여기 그러니까 아까 어 그러니까 이제 이쪽이 오른쪽이고 저쪽이 왼쪽인데 왼쪽이 더 아픈 거를 내가 머릿속에 그림으로 이렇게 알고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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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아, 여기가 제일 아픈 데구나. 그래서 아니, 금방 다 끝났어요, 이제.
예, 사장님, 근데 제가 좀 일이 좀 있어가지고. 예,
다 끝났어요.
예, 예.
잠깐 한 이, 삼 분 했는데 옮, 움직여 보실래요?
예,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부드러워지셨는데 요거를 매일 하시고 아까랑 이제 한 이, 삼 분 이거 비교를 해볼게요.
예, 예,
여기 얼마?
예. 거기가 한 칠, 육,
근데 아까 팔에서 칠, 육으로 바뀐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육 개월 됐는데 잠깐 오 분 정도 했는데 마지막으로 이제 느낌 좀 이렇게 얘기해 보실래요?
예, 예. 이게 좀 한결 부드러워졌어요.
그래서 이제 잠깐 했는데도 아픈 게 내려가고 느낌이 이제 좋아, 좋아지셨는데 오랫동안 꾸준히 이렇게 계속하면은 좋아질 것 같으시죠?
예, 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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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전국에 우리 유튜브 가족들한테 옮길게요. 야, 백, 비에이치피 백만 화이팅!
예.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건강, 예, 건강하세요. 네.
예, 알겠습니다.